음. 아, 아, 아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테스트. 하나, 둘, 셋. One, two, one, two. 테스트, 테스트. 자, 마이크 테스트. 아니, 마스크. 마스크 테스트. 자, 이제 시작합니다.
사천구백오십에 이만 낙찰.
어디야? 왜 대답이 없어? 하, 내가 너 때문에 못 산다. 자식 키워봐야 소용이 없다더니 다 너 잘 되라고 그러는 거잖아. 빨리 들어와.
와우. 오! 세상에 없던 마스크 테스트. 지금 에어데이즈가 시작합니다. 마스크를 벗는 그날까지 숨쉬기 편한 마스크 에어데이즈.